20세기가 갓 시작되었을 무렵 영국의 경제사학자 존 홉스는 자신의 저서 제국주의론을 통해 당시로선 혁명적인 주장을 펼쳤습니다. 대체 식민지가 왜 필요한가라는 충격적인 발언이었죠. 당시만 해도 세계의 모든 열강들은 저마다의 식민 제국을 형성하고 있었고 국가의 풍요로운 부는 광대한 식민지에서 나온다고 믿었기에 이는 사회적으로 상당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오죽했으면 홉슨의 사상적 토대를 이어받은 사람이 그 유명한 블라디미르 레닌일 정도죠. 다만 엄밀히 말하자면 홉슨의 주장은 식민지가 이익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식민지 운영은 세금으로 하는데 왜 버는 돈은 특정 계층만 가져가냐는 계급 갈등 구조에 보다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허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세계가 식민지 운영이 과연 이익인가라는 명제에 대해서 고민하게 된 것만은 사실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렇다면 결국 식민지를 운영하는 것은 이익이었을까요? 손해였을까요? 미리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식민지는 한때 제국을 이끄는 유니콘 산업이었지만 시간의 흐름과 함께 애물단지로 전락했다는 것입니다. 항상 적자인 것도 항상 흑자인 것만도 아니었죠. 교양의 시대, 오늘의 이야기는 제국주의와 식민지입니다. 그럼 시계를 돌려 과거로 가보죠. 15세기의 막바지, 인류는 향후 세계의 운명을 바꿔놓을 기념비적인 두 가지 사건을 맞이했습니다. 그건 바로 콜럼버스의 아메리카 대륙 도착과 바스코다가마의 인도 항로 개척이었죠. 그런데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 왜냐면 이 사건을 계기로 콜럼버스의 스페인과 바스코다가마의 포르투갈이 그야말로 막대한 부를 창출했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의 키워드는 가히 정복과 약탈이었습니다. 물론 야만의 세계에 기독교를 전파하고 그들을 문명화시킨다는 대의명분을 내세웠지만 이것은 그저 허울에 불과했죠. 그렇기에 스페인은 이른바 콩키스타도르라는 정복자들을 앞세워 아메리카에 존재하는 수많은 부족들과 문명 그 자체를 파괴했습니다. 유럽인들의 압도적인 무력과 그들이 옮긴 전염병 앞에서 아메리카의 원주민들은 속수무책으로 쓰러져 갔고, 이후 정복자들은 원주민들을 착취해 막대한 금은보화를 캐냈습니다. 특히나 아예 산 전체가 은이었던 포토시인강에서 나온 막대한 규모의 은은 스페인 왕실에게 돈벼락을 안겨주었고, 이는 훗날 아예 유럽의 경제 지도를 바꿔놓을 정도였죠. 물론 이 갑작스러운 부는 미흡한 대처로 인해 훗날 역설적으로 스페인의 경제를 마비시키는 독이 되었지만 적어도 당시로선 막대한 부를 축적했던 것만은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한편 포르투갈의 경우 대륙의 반대편 인도양을 거점으로 엄청난 부를 축적했습니다. 스페인이 광대한 대륙을 집어삼켰다면 포르투갈은 바다 그 자체를 지배했죠. 그들은 인도양의 길목마다 요새를 건설하고 대포를 설치해 그들의 허락 없이는 해당 해역 자체를 지나가질 못하게 했고, 이는 사실상 거대한 바다를 시스템적으로 독점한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포르투갈은 향신료 무역을 사실상 독점하면서 엄청난 부를 축적했죠.
당시만 해도 유럽에서 후추는 검은 황금이라 불릴 정도였으니 그 이익이 얼마나 막대했을지는 굳이 말할 필요가 없겠죠. 굳이 비유하자면 포르투갈이 유럽으로 들어가는 반도체 공급을 독점했다고 하면 얼마나 막대한 부를 쌓았을지 쉽게 떠올릴 수 있습니다. 헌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처럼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해외 거점을 통해 막대한 부를 축적하자 이에 자극을 받은 주변국들 또한 자연스레 저마다의 황금량을 찾아 전 세계로 떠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른바 본격적인 대항해 시대가 개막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달콤한 부를 맛본 수많은 열강들은 어느샌가 내부적인 진화를 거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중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가 바로 그 유명한 동인도 회사였죠. 이를테면 영국 또는 네덜란드의 동인도 회사는 일종의 민관군 복합산업체였는데 이들은 독자적인 군대와 통치권을 바탕으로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는 국가 같은 기업이었습니다. 전성기 시절 영국의 동인도 회사가 운영한 군대의 규모는 당시 영국의 정규군 규모를 훌쩍 뛰어넘는 무려 26만 명에 육박했으니 그 위세가 얼마나 대단했을지 쉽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들의 움직임은 상당히 체계적이었는데 먼저 그들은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납치해 대서양 건너 아메리카로 수송했고 거기서 노예들을 각종 광산이나 농장 등에 투입해 막대한 양의 광물, 귀금속, 담배, 농산물 등을 생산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것들을 다시 대서양 건너 유럽으로 옮겨 엄청난 부를 창출했죠. 이것을 학계에서는 이른바 삼각무역이라 칭하는데 이는 서구 열강이 보여준 효율적인 약탈 시스템의 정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만 해도 식민지는 문자 그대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죠. 총칼로 원주민과 노예를 무자비하게 착취한 결과로 얻은 과실은 온전히 그들의 몫이었으니까요. 게다가 특히 이때만 해도 아직 전근대였던 만큼 유럽 자체의 경제 규모가 그리 크지 않았다 보니 식민지에서 나오는 수익은 그들에게 천지가 개벽하는 느낌이었죠. 그렇기에 이 시기의 경험은 식민지는 곧 부라는 공식을 유럽 전체의 내리에 각인시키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고 이때의 성공 신화는 향후 수백 년간 이어질 제국주의라는 거대한 열병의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18세기 중반 영국 사회에서는 역사적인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른바 산업혁명이라는 인류사의 대전환점이 시작된 거죠. 그런데 이 산업혁명은 인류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초유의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그건 바로 물건이 없어서가 아니라 너무 많아서 안 팔리는 사태가 벌어진 거죠. 기존의 수공업 방식에서 기계를 활용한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자 공급량은 폭발적으로 증가했는데 이에 반해 수요는 이를 충족할 만큼 성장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물건이 안 팔리는 문제를 해결하려면 근본적으로 공급을 줄이거나 수요를 늘리는 길뿐이었는데 당연하지만 공급을 줄일 수는 없었습니다. 그건 자본가더러 공장을 멈추고 돈 버는 걸 멈추라는 이야기와 마찬가지였으니까요. 그렇게 결국 남은 선택지는 수요를 증가시키는 길뿐이었는데 문제는 이 수요 증가라는 게 현대의 모든 국가에게도 중대한 과제일 만큼 어려운 일이라는 거죠. 그렇기에 당시 자본가들에게 가능했던 현실적인 방법은 아예 유럽이라는 울타리를 벗어나는 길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산업혁명이 유럽 밖으로 나가려는 탐험의 성격을 근본적으로 바꿔버렸다는 것입니다.
앞서 봤듯 중세 유럽 모험가들의 주된 목표는 정복과 약탈이었습니다. 허나 산업혁명 이후로는 이제 더 이상 이런 피상적인 약탈이 아니라 교역이라는 미명하에 더욱 근본적인 약탈이 필요했죠. 그들이 원했던 것은 원주민들이 가진 금은보화가 아니라 그들이 가진 모든 것이었습니다. 새로운 제국주의의 목표는 기존의 피상적인 약탈과는 달리 아예 그들을 제국이라는 거대한 엔진의 톱니바퀴 부품으로 완전히 편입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식민지를 보다 체계적으로 통치할 목적으로 본국에서 직접 관료들과 상시적인 주둔군을 파견했습니다. 또한 체계적인 약탈을 위해서 철도와 항만 등의 기초 인프라를 구축했으며 피지배계층을 보다 효과적으로 활용할 목적으로 일정 수준의 교육 서비스까지 제공했죠. 허나 당연한 소리지만 열강의 이런 정책들은 결코 자선사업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보다 체계적으로 진화한 제국주의의 새로운 수익 모델을 위한 일종의 투자에 불과했죠. 신규 모델의 핵심은 식민지를 원료의 공급지와 소비시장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목화, 고무, 석탄, 철강, 주석 같은 수많은 원료가 정당한 대가 지불 없이 사실상 강탈에 가까운 형태로 본국으로 보내졌고, 본국의 공장들은 그 원료들을 가공해 막대한 상품을 생산했죠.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상품은 다시 고스란히 식민지로 건너가 사실상 강매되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악명 높은 영국이죠. 관심 있는 분은 아시겠지만 인도는 오랜 시간 영국의 식민지였는데 영국은 원주민들의 토지를 빼앗아 플랜테이션을 건설했고 원주민의 노동력을 착취하여 목화를 재배했습니다. 그리고 이걸 본국으로 들여와 면직물로 가공한 뒤 인도에 내다 팔고, 마찬가지로 인도에서 재배하던 아편을 실어 중국으로 가져가 은으로 바꿈으로써 그야말로 막대한 이익을 창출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 과정에서 식민지였던 인도의 경제는 영국에 철저히 종속되어 버렸죠. 그래서 우리가 간디하면 떠오르는 물레방아의 이미지도 이런 불합리한 구조에 맞서 영국산 제품을 불매하고 옷을 직접 짜서 입자는 일종의 저항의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산업혁명 초기만 해도 여전히 식민지는 열강들에게 너무나 매력적인 수단이었습니다. 폭발적으로 증가한 공급량을 커버해주는 소비시장이자 더 많은 생산이 가능토록 막대한 원료를 공급해주는 원료의 공급처란 당시 유럽의 열강들에겐 그야말로 꿈과 같은 곳이었죠. 물론 이를 위해서는 기존보다 식민지에 더 많은 비용을 투입해야 했지만 이 과정에서 벌어들인 부를 생각한다면 이는 충분히 합리적인 투자였습니다. 그래서 여담이지만 앞서 봤던 홉슨이 비판한 것은 바로 이 투자였습니다. 즉 식민지 발전에 투자되는 비용은 세금을 통해 사회 전체가 부담하는데 거기에서 나오는 이익을 자본가 등의 소수계층이 독식한다는 건 매우 불합리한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레닌은 홉슨의 사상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만 이것저것 골라 제국주의를 비판함과 동시에 새로운 이념을 제시했는데 그게 뭔지는 굳이 제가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헌데 중요한 것은 당대 지성인들의 이런 타당한 지적은 20세기에 접어들면서 의미를 서서히 잃어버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왜냐? 이제는 열강들이 식민지를 유지하고 싶어도 그러기가 힘들어졌기 때문이죠.
20세기에 들어서자 유럽의 열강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동시다발적으로 비슷한 경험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바로 거의 모든 식민지의 경제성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근데 그렇다면 이건 왜 그랬을까요? 아무래도 이 내용이 오늘 에피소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만큼 당시 벌어진 문제를 수익과 비용이라는 두 가지 요소로 분리해서 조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식민지에서 오는 수익성 측면부터 알아보자면 먼저 수익 자체가 감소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식민지의 수익은 분명 증가세를 보이고 있었죠. 헌데 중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본국 입장에선 별로 의미가 없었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미 1세기도 넘게 누적된 산업혁명의 효과로 인해 본국의 경제력이 식민지와는 비교가 어려울 정도로 엄청나게 성장했기 때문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 간단합니다. 이를테면 국부가 총 1억일 때 식민지에서 들어오는 2억의 이익과 국부가 1000억일 때 들어오는 20억은 그 무게감이 전혀 다르다는 거죠. 즉 본국과 식민지의 경제력 격차가 지나치게 벌어지자 식민지의 경제 기여도가 너무나 하찮은 비중으로 전락해버린 것입니다. 쉽게 말해 빈곤한 식민지 주민들이 없는 살림에 물건을 사줘봐야 간에 기별도 안 갔다는 거죠. 오히려 재미있는 사실은 본국에서 폭발적으로 생산되는 그 막대한 상품을 소비해주는 곳은 식민지가 아닌 자국과 비슷한 수준으로 성장한 이웃 열강들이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대부분의 열강들이 점차 의존하게 된 가장 큰 소비시장은 각자의 식민지가 아니라 서로의 본국이 되어버렸던 거죠. 헌데 물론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식민지를 더 발전시켜서 구매력을 더 키워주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 역시 투자 효율이라는 자본의 논리 앞에 가로막혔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 이걸 설명하려면 도시의 집적이익이나 전후방 효과 등의 어려운 개념을 꺼내와야 하는데 다행히도 그럴 필요 없이 우리는 단 하나의 문장으로 이것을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죠. 모든 인프라가 구비되어 있고 인적 자원마저 넘쳐나는 서울, 아니면 처음부터 모든 걸 만들면서 시작해야 하는 강원도 산골 중 경제성으로만 본다면 어디가 더 효율이 좋을까요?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은 이미 정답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식민지도 마찬가지였던 거죠. 식민지에 투자하느니 차라리 그 돈을 본국에다 쓰는 게 더 나았던 것입니다. 식민지가 가진 구조적 후진성이 곧 자본의 비효율을 야기했던 거죠. 그래서 이런 종합적인 상황으로 인해 20세기에 접어들자 식민지는 제국의 소비시장과 수익원이라는 측면에서 그 본원적인 기능을 점차 상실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담이지만 독일의 그 유명한 철혈재상 비스마르크는 냉철한 시각으로 당시 식민지가 가진 문제점을 정확히 꿰뚫어봤죠. 그렇기에 그는 내 지도는 아프리카가 아닌 유럽에 있다며 제국의 미래를 위해선 식민지 확대가 아닌 산업 경쟁력 강화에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허나 안타깝게도 제국의 황제였던 빌헬름 2세는 이런 비스마르크의 통찰력 있는 조언을 거부한 채 여전히 대외 팽창에만 집중했고, 이는 훗날 세계대전이라는 대참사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식민지의 경제성이 하락한 이유를 수익 측면에서 알아봤으니 지금부터는 비용 측면에서 조망해보죠. 아마 예상하셨겠지만 20세기에 접어들자 대부분의 식민지는 그 관리 비용이 갑자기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제국주의 시스템 자체가 가진 구조적인 한계가 가장 근본적인 문제였죠. 사실 19세기 전반까지만 해도 유럽의 열강들은 굳이 서로를 향해 포화를 겨눌 필요가 별로 없었습니다. 어차피 굳이 이 땅이 아니어도 무주공산인 땅이 아직 여기저기 있었으니까요. 헌데 문제는 19세기 후반 독일이나 이탈리아로 대표되는 산업화의 후발주자들까지 식민지 경쟁에 뛰어들자 상황이 급변했다는 것입니다. 어느샌가 지구상에는 더 이상 주인 없는 땅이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거죠. 그런데 그렇다고 제국주의가 스스로 팽창을 포기할 리 없었으니 그들에게 남은 선택지는 단 하나뿐이었습니다. 남은 게 없다면 남의 걸 뺏는 수밖에. 그렇기에 제국주의 말기 무렵이 되자 열강들은 서로의 식민지를 호시탐탐 노리며 경쟁적으로 군비를 증강했고, 동시에 식민지에는 상시적인 대규모 주둔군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어느샌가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사료값이 급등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지점에서 뭔가 의문점이 드실 수도 있을 겁니다. 아니, 수익도 큰 의미가 없어진 마당에 왜 저렇게까지 식민지를 지키려 했지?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앞서 본 홉슨의 지적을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분명 식민지는 전체로 보면 손해일 수도 있고 어느 정도는 이익일 수도 있었습니다. 허나 중요한 건 식민지가 특정 계층에게만은 여전히 막대한 부를 선사했다는 거고, 당연하게도 나라를 움직이는 자들이 바로 그 특정 계층이었다는 거죠. 그러니 그들은 식민지를 포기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관리 비용의 급등이 비단 군비 경쟁 때문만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 위험한 균열은 식민지의 외부가 아닌 내부에서 자라나고 있던 독립운동이었죠. 19세기를 지나 20세기에 돌입했을 때 이미 수많은 식민지에는 지식인층을 중심으로 자유, 평등, 민족 같은 서구의 사상이 충분히 스며든 상태였습니다. 그렇기에 아직은 산발적이고 미약했지만 서서히 독립운동의 물결이 곳곳에서 움트고 있었죠. 그리고 마침내 이런 독립운동의 불씨는 1차 대전을 거치며 거대한 불꽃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엔 미국의 대통령인 우드로 윌슨이 제창한 민족자결주의가 결정적이었죠. 민족자결주의란 모든 민족은 스스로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권리를 가진다는 지극히 보편적이고 이상적인 내용이었는데, 사실 실제로는 승전국이 패전국의 식민지를 빼앗기 위한 대의명분에 가까웠습니다. 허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족자결주의는 그들의 의도와는 달리 전세계 피지배 민족의 가슴에 불을 질러버렸죠.
우리나라의 3.1운동, 중국의 오사운동이 민족자결주의의 영향을 받은 대표적인 사례이며 굳이 동아시아에 한정하지 않아도 인도에서는 국민회의가 본격적인 저항운동을 벌이기 시작하는 등 전세계 각지에는 마치 파도처럼 격렬한 저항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식민지 관리 비용은 엄청나게 증가하기 시작했죠. 곳곳에서 일어나는 소요 사태와 무장투쟁을 진압하려면 막대한 행정력과 경찰력이 투입되어야 했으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1939년 이 모든 소요 사태와 혼란을 모조리 집어삼키는 거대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나치가 폴란드를 침공하며 시작된 2차 세계대전이었죠. 2차 대전은 문자 그대로 유럽 전체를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전쟁의 참화 속에서 유럽은 경제적으로 파산했고 정치적으로도 나치에 맞서 자유를 외치던 그들이 전후에도 여전히 식민지의 자유는 억압한다는 도덕적 모순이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죠. 그렇기에 본국의 힘이 약화된 틈을 타 식민지의 독립운동은 더 이상 억누를 수 없는 전면적인 독립전쟁으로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식민지 관리 비용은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폭증하기 시작했죠. 전후 재건 사업만 해도 지금 손 하나하나가 아쉬운 판국에서 다시 대규모의 군대를 파견해 전쟁을 치른다는 건 엄청난 부담이었으니까요. 헌데 중요한 것은 이들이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식민지의 독립을 승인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냐면 진짜 일진들이 그들의 행동을 더 이상 용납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2차 대전 이후로 세계의 패권을 거머쥔 미국과 소련은 저마다의 이유로 기존 열강들에게 직접적인 식민제국의 해체를 요구했습니다. 게다가 유엔을 무대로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수많은 신생 독립국 역시 낡은 제국을 시대착오적인 악으로 규정하며 거센 비난을 퍼부었죠. 물론 이 와중에도 영국이나 프랑스 등은 식민지를 끝까지 붙들고 있으려 했지만 결국 1956년 수에즈 위기를 거치며 마침내 식민제국을 어쩔 수 없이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식민지를 가짐으로써 얻는 이득과 미국이 주도하는 국제질서에서의 이탈에서 오는 손실, 이 두 개를 저울질해보니 어떤 것이 이익인지 너무나 자명했으니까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해보죠. 앞서 봤듯 한때 제국을 견인하던 식민지라는 알짜산업은 어느샌가 발라먹을 건 없는데 그렇다고 버리자니 아쉬운 애물단지 계륵으로 전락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새로운 세계 질서 안에서 과거의 유산이 되고 말았죠. 허나 중요한 것은 정치적 지배를 상징하던 총독과 깃발이 사라졌다고 해서 수백 년간 이어진 종속관계가 그리 하루아침에 사라진 것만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이것을 일부 학계에서는 신식민주의라 부르고 있죠. 신식민주의에 따르면 현재의 지배는 과거에 비해서 훨씬 교활하고 효율적인 시스템입니다. 일단 무엇보다 유지 비용이 없기 때문이죠. 즉 다시 말해 현지의 치안을 유지하고 본국 기업들의 자산을 보호하는 군인과 경찰관들의 월급을 본국이 지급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피지배 국가의 국민들이 자신들의 세금으로 내기 때문이죠. 게다가 지배의 도구 역시 확연히 바뀌었습니다. 과거에는 총칼로 지배를 했다면 이제는 차관이라는 보이지 않는 족쇄로 지배를 하고 총독부는 본국의 거대 기업의 건물로 바뀌었으며 불평등 조약은 자유무역협정이라는 세련된 이름으로 대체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전히 수많은 피지배 국가들은 그저 원자재를 저렴하게 팔아 생계를 유지하고 다국적 기업들은 그걸 가공해 수십 배의 이득을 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세계 최대의 카카오 생산국인 코트디부아르의 농부들은 원두를 헐값에 넘기지만 유럽의 기업들은 그것으로 초콜릿을 만들어 수십 배의 이익을 창출하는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이처럼 무력에 의한 지배는 사라졌지만 경제적 도구에 의한 종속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날에도 우리 사회는 제국주의에 대해서 끊임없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교양의 시대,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